대전 팔경의 하나인 보문산. 그 산 중턱에 집 한 채가 있다. 산과 외딴 집이 외로울세라 시끌벅적하게 집 밖으로 나선 녀석들.
예, 산에 좀 가서 약초 좀 캐려고요.
등산견아!
준비 다 됐습니까?
네, 등산견아 준비됐습니다!
자, 1번, 2번, 3번, 출발!
1번! 2번! 출발! 등산!
털보 아빠와 삼남매의 산행이다.
언니, 생각나무 보래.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어느새 가을은 가고 겨울을 재촉하듯 수북이 땅을 덮은 낙엽들.
달맞이요. 다리뜰 무렵 피는 꽃이어서 달맞이라고 지었대요.
풀꽃 이름 잘 알듯 호미질도 제법이다.
됐어, 됐어, 됐어. 뽑아가.
민지도 풀만한 손을 보태는데
그만하자.
응, 조그만하다.
그만하자. <laughs>
<laughs> 민지만 하네?
너 아니에요.
<laughs>
너무 조금. 아빠, 저도 뺐어요.
어, 이제 됐어.
산야초의 달인인 아빠 덕분에 아이들도 산과 땅이라면 무조건 좋아한다.
아빠 아직도 만지고 있어.
이게 이제 부인병이나, 혈압 쪽, 그리고 다이어트에 굉장히 좋은 약.
아빠, 아빠, 오빠는, 아빠, 오빠 있어야죠.
천천히, 천천히 다녀, 천천히.
천천히 갈 수가 있어야죠.
천천히 다녀.
산에서 나고 자란 아이들은 산을 타고 즐기는 법을 잘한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좀 쉬자. 아빠! 뭐예요? 네? 상추리래. 상한 거 먹었을 때, 어, 맞아! 상한 게 먹었을 때 몸에 좋은 거!
척하면 척.
상출.
상추 그거 어디 있어?
보여줄까?
제가 아플 때 있어? 언니, 여기 봐.
해독제.
이게 창출이야. 이게 이게 창출.
이게 무슨 해독제예요? 그 독성을 해독하는 거죠.
여기 봐봐.
그래서 이제 식중독이라든가 아니면 약초에 독이 있는 것 같다가 해독해주는 해독제예요.
이번에는 알싸하고 향긋한 생강나무 향이 발길을 붙드는데
아, 무슨 레몬 냄새가 나. 진짜 냄새 난다. 아, 내가 여기 있을 거.
뿌리.
아빠! 생강나무에 뭐가 좋았더라?
생강나무는 효능이 어혈을 풀어주고, 어?
어.
산후조리. 애기 놓고 난 다음에 산후조리에 좋고, 피를 맑게 해주고, 예?
아, 맞다.
타박상에 좋고, 김종훈이 타박상 했잖아.
네.
다리 삐었잖아. 어. 요거 해서 라면 끓여 먹을 거야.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아빠, 그럼 약초.
근데 뭐 되게 맛있어요?
그러면 생강나무 라면이네?
<laughs>
맞아요.
놀며 쉬며 드디어 산의 정상에 다다랐다.
저 아파트에서 보이잖아.
네.
너가 학교 있는 쪽에. 그지?
아, 아파트가 우리보다 작아 보여요.
어, 그렇지.
네. 야호 한번 해요.
학교가 숨었다. 야하.
<laughs> 야!
바라만 봐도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보문산 털보 아빠와 사남매다. 드디어 하산. 오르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이 더 힘든 법인데 그때
내가 다리마.
<laughs> 일어나.
자칭 보문산 날다람쥐 이것만 첫째 딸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됐다.
여러분.
가슴이 너무 열어서 큰일이야 얘는. 아, 좀 넘어졌으면 괜찮냐 하고 이렇게 좀 세워주지. 다들 웃기만 해서 속이 상했대.
아, 그랬어?
응, 그래. 그래 왜 지만 넘어지냐고 세 번이나.
괜찮아.
<laughs> 민지도 안 넘어지는데.
아.
이럴 땐 산보다도 넓고 큰 게 엄마 품이다. 냄비물을 올리고 라면 끓일 준비를 하는데 들어갈 재료들이 예사롭지 않다.
산도라지. 여기 이제 잔대라고 하는 약재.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생강나무. 그리고 감기에 좋은 그 곰보배추. 응?
이거 뭐예요?
인삼.
인사?
응.
인상이었구나. 아빠, 곱창 넣어요, 왜?
어, 그래야지 해독을 하지.
한약 다리듯 정성을 담아 라면물을 끓이는데
아빠, 우리가 안 먹는 거 넣지 마세요. 우리가 먹는 거 넣어야 돼요.
언제 이제 한 가지만 들어가면 다 들어가.
라면은 맛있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라면은 라면은
라면과 스프를 넣으니 이제야 라면 냄비가 제 노릇을 한다.
라면은 맛있어.
애교쟁이 셋째 딸의 라면송과 엉덩이 춤이 더해져서 아빠표 약초라면이 맛있게 익었다.
이지락 안 하는데.
맛있지?
진한 약초향에 온 식구의 젓가락이 바빠졌다.
인사 안 먹어. 나 안 떠도 돼.
나도 인사 안 먹어.
방풍이 먹을 거야.
정말 진짜 맛있어요. 엄마 드셔볼래요?
민서 때문에 조금 약하게 했어.
방풍이 방풍이 못 먹어봐서 그런 건데 난.
민서 하도 그래가지고.
약초라면을 제대로 먹을 줄 아는 셋째.
맞짱?
그 맛은 살아있는 표정이 대신 말해준다.
아,
엄마가 인사 못 먹어. 엄마 아빠 맛있어요?
아, 얘 인사 싫어.
조금만 먹어봐. 조금만 고구마야. 고구마. 고구마.
그거 믿겠어요? 저도 먹었는데 진짜 써.
아니, 이건 알맹이야, 알맹이야.
인삼 한 입이라도 더 먹여보려는 아빠.
고구마지. 고구마야, 고구마.
엄마 진짜 고구마야?
고구마 같아.
응.
껍질이 써지. 금종은.
첫째에 이어 둘째도 성공.
봐. 봐. 봐.
하지만 고개부터 돌리는 셋째.
아빠 다 먹는다. 응? 아빠 다 먹어도 돼?
안 먹어.
응.
아무리 약초 달인 딸이어도 5살 입맛엔 인삼은 쓰다.
이제 묵고 나봐야 알아요. <laughs> 땀을 확 흘리지.
깔끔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
인사.
스프를 넣는데도 약초를 넣어주면.
물 따뜻해졌어요.
왜?
모르겠어, 저도.
<laughs>
민지야, 따뜻한 걸 먹었으니까 그럴 거 아니야?
그게?
약초 먹어서 그렇지, 그냥. 그다음에
라면 따뜻하잖아.
어느새 바닥을 드러낸 냄비.
가끔 가다가 <laughs> 해주면 별식이죠. 아주 좋아해요, 애들. 제가 라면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라면을 먹는데 그 안 좋은 그런 기름기 이런 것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쓴 것이 이제 약초요. <laughs> 그래서 총각 때는
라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산에 이제 올라오고 그러면 친구들 찾아올 때 라면 한 박스 사오라 그랬어요. 그래야지만 약초 라면 끓여주고 그러면 굉장히 좋아해요.
먹성 좋은 첫째 딸이 가장 만족스러운 식사를 한 것 같다.
배불러.
배불러.
아빠의 신조 덕분에 한 뼘 더 건강해진 오후다.
따뜻하요.
녀석들을 숨죽이게 만드는 주인공은 이제 갓 100일이 지난 막내.
기어났다. 기어났다.
아니야, 자야지.
막둥이를 다시 재울 참인데.
자장 우리 아기 망망개야 짖지 마라 우리 아기 잠을 깰라. 자장 자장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우리 아기. 야, 앉아?
안 잔대요. 안 잔대요. 안 잔대요.
이거 부르자.
맞아요. 도라지 타령 알는데.
시작.
자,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 산철에 백도라지 한두
도라지, 백도라지, 도라지.
즐겨 부르는 노래는 도라지 타령. 사남매의 산골 생활이 예사롭지 않다.
철철철 날아든다. 얼씨구나 좋구나 내 사랑아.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다 양평.